아미들은 언제나 방탄소년단의 새로운 소식에 귀를 기울이는데요. 멤버들의 스케줄 하나하나를 챙기는 것은 기본이죠. 활동기가 아닐 때는 매일매일 방탄의 예전 무대들을 돌려보는 아미들도 많습니다. 워낙 영상을 많이 봐서인지 숨소리만 듣고도 방탄 멤버들을 가려내는 능력자 아미들이 많은데요. 이러한 팬들의 방탄 레이더에 얼마 전 코카콜라 CEO까지 깜짝 놀라게 만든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예상치 못한 팬들의 반응에 코카콜라 측이 크게 당황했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방탄소년단은 정규 음반 활동 외에도 사운드클라우드에 무료 음원을 공개하고 있죠. 이곳에 각자의 개성이 담긴 믹스테이프나 개인 솔로곡을 깜짝 공개하는데요. 때로는 힙합으로, 때로는 발라드로 멤버들의 매력이 담긴 노래들은 아미들을 행복하게 해줍니다. 멤버들의 개인 작업물들은 그룹의 노래와는 또 다른 개성을 보여주기 때문이죠. 이에 아미들은 방탄이들의 새로운 작업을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방탄은 다른 가수들의 곡을 커버하는 것도 즐기는데요. 막내 정국은 미국 싱어송라이터 라우브의 Never Not을 커버해 트위터에 업로드하기도 했죠. 이 영상은 77만 개의 댓글이 달렸을 정도로 뜨거운 호응을 얻었는데요. 실제로 해당 노래의 원곡 가수가 정국의 커버 영상을 리트윗하며 이건 미쳤다 라는 반응을 남길 정도였습니다. 이에 팬들은 원곡자도 만족하는 정국의 보컬이라며 감탄했죠. 이처럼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방탄인 만큼 아미들에게 깜짝 음악 선물을 하는 날이 많은데요. 최근 여러 커뮤니티에서는 코카콜라의 새로운 CM송이 방탄소년단의 깜짝 선물이 아니냐는 추측이 제기되었습니다. 음악과 함께 등장하는 보컬이 멤버들의 것과 매우 흡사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특별한 공지가 없었던 탓에 해당 CM송의 가수가 방탄소년단이 맞다 아니다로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팬들은 도입부를 들으니 정국이가 확실하다, 진 목소리도 들린다고 얘기하기도 했죠. 짧게 공개된 음원이었지만 아미들에게 목소리를 알아맞히는 일쯤은 매우 쉬웠을 것 같은데요. 이처럼 뜨거운 이슈에 결국 코카콜라 측에서는 CM송을 부른 사람은 방탄소년단이 맞다고 밝혔습니다. 새로운 광고가 공개되자마자 방탄의 노래임을 알아차린 아미들의 놀라운 촉에 코카콜라 CEO도 당황했다는 이야기가 들리는데요. 트위터 월드 트렌드에 올라가며 예상보다 너무 크게 화제가 되어 코카콜라 측도 어안이 벙벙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뜨거운 인기에도 코카콜라는 음원을 싱글로 발매하거나 별도의 상품으로 제작할 계획은 없다고 밝혔죠. 이에 많은 아미들이 아쉬워했는데요. 이번 CM송이 멤버들에게 너무 찰떡이었기 때문이죠. 정식으로 발매된 곡도 아닌데 아미들이 보이는 뜨거운 반응에 코카콜라도 고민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코카콜라는 특히 유명 연예인들이 광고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방탄소년단이 대표적인 글로벌 캠페인의 CM송을 노래할 만큼 이들의 세계적인 영향력을 인정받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멤버들의 목소리가 지금 전 세계로 송출되고 있어 아미들도 매우 뿌듯해하고 있죠. 짧게 등장한 CM송만으로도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방탄소년단, 코카콜라 관계자들도 이들의 화제성과 아미의 사랑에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방탄과 코카콜라의 멋진 콜라보를 기대해보겠습니다.